따사로운 겨울 햇살이구만. 날씨도 좋고 바람도 막 선선하고, 아, 역시 무사히다. 와, 바다 아이가, 바다 바다 찍어줘. 바다 바다. 하, 지기네. 이 근데 이 자전거 어디서 많이 보던 자전거인데? 이거 서울시청 사이클팀 자전거 같은데? 이 주인이 보자 보자.
어이!
어이! 어이! 어이! 민선수!
과장님!
어이, 민선수! 아, 요 멀리 부산까지는 웬일로 왔는겨?
아, 과장님 보러 왔지요.
아, 저 보러 왔습니까? 아, 진짜입니까?
예.
아, 이거 민 선수님 자전거입니까?
네.
아, 한번 함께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전에 딱 멀리서 봤을 때 딱 민 선수님의 자전거인 게 딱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딱 보기보다 딱 귀티 있지 않습니까?
느낌이 아주 뭐 반짝반짝하게 막 빛나고 막 지기는데, 요 자전거 이제 훈련하시면서 타시는 자전거인가요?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요 자전거에 대한 소개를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임이라는 브랜드의 자전거고요.
타임 브랜드 자전거.
네네, 프랑스에서 만들어졌고 되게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아, 오랜 전통을 갖고 있는 브랜드다. 그러면 지금 서울시청에서 이 자전거를 타게 되는 뭐 계기가 있을까요? 아니면 메인 스폰서로 들어오게 돼서 타시게 된 걸까요?
저희가 2020년에 이제 대진 인터내셔널과 함께 하게 되면서 새롭게 타임을 런칭했거든요, 대진에서. 이제 그렇게 하면서 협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대진 인터내셔널과 함께 협업으로 이제 타임 자전거를 타시게 됐고, 선수님 그러면 개인적으로 여쭤보고 싶은 질문들 몇 가지 간단히 여쭤보겠습니다.
네.
우선적으로 자전거 상세 스펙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지금 보니까 바퀴가 이 알루미늄 알로이 휠인데 평소에도 이렇게 알로이 휠로 훈련을 하고 계시나요?
아, 네네네. 저희가 평상시에는 이제 워낙 마일리지가 많다 보니까 이제 존다 이제 알루미늄 휠을 사용하고 시합 때 이제 보라 울트라나 보라 WTO를 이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아, 그러면 훈련 중에는 이제 존다 휠을 사용하게끔 정해져 있고, 그리고 WTO나 보라 울트라는 이제 선수들 시합용으로.
네. 시합용으로만.
아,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선수님들 쪽에서 좀 개인적으로 나는 이런 휠이 좀 마음에 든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자기가 갖고 싶은 자기한테 잘 맞는 휠, 이런 거를 NDNS 전문용어로 내돈내산, 예, 내돈내산을 해가지고 장비를 투자해서 바꿀 수 있는 뭐 분야가 있을까요?
네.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그 안장이라던가 뭐 핸들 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수들마다 되게 사이즈도 다르고 힘값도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선수의 취향에 맞게 이제 골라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장, 핸들바 요 정도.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뭐 바 테이프는?
바 테이프는 이제 저희가 근데 시클로베이션이라는 이제 회사와 이제 협업을 하고
아, 협업을 하고 있군요. 아, 그래서 이 시클로베이션이, 아, 다행히 저희 잔차나라에서도 시클로베이션을 <laughs> 주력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역시 여러분 바테이븐 시클로베이션.
예, 맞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구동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일단 네네.
익숙하지 않은 이런 모습의 구동계인데요.
캄파놀로사의 슈퍼레코드 12단 EPS 모델이고요. 전동식으로 이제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현재 사용하고 계신 거는 EPS 모델이고요.
네네, 맞습니다.
캄파놀로 전동 EPS면 금액도 상당한 걸로 알고 있는데 최고가죠.
최고가 구동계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쵸? 이게 전부 다 서울시청 선수님들이 전부 다 요거 사용하고 있는.
네네. 저희 팀원 전체 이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요.
<laughs>
좀 실력이 받쳐주니까 역시나 좀 고급 이렇게 세팅이 들어간 것 같은데, 혹시나 선수님들마다 개인차가 있을 수는 있는데 선수님들 중에서 나는 전동보다는 그냥 기계식 변속이 더 마음에 든다, 이런 분들은 기계식으로 세팅을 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는데 전부 다 이제 EPS 구동계를 되게 마음에 들어해서 아직까지 그런 의견은 아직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cleat 같은 경우에는, cleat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스폰이 들어오고 있는 건가요?
네. 이제 페달이나 cleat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기재 고장, 이제 낙차라던가의 사고에서 이제 동료의 자전거를 타야 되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페달이 모두 다르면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모두 다 그냥 같은 페달을 이제 사용하도록 지금 맞춰 놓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네네.
아무래도 대회를 나갔을 때 기재 고장이 있을 경우 동료의 자전거를 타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cleat이 달라버리면 안 되네.
네, 그렇죠. 네, 다르면 이제 안 되니까.
아, cleat이 조금 이제 좀 부족하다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 한번 주시면.
<laughs>
<laughs> 선수님, 그러면 지금 컬러가 아무래도 우리 서울시청 유니폼 색깔과 조금 비슷한데 자전거 색깔과 유니폼 색깔에 맞추신 걸까요?
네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서울시청이 예전부터 이제 흰색, 빨간색, 파란색을 기본적인 모토로 이제 삼고 있었는데, 이제 대진에서도 이제 저희를 이제 지원해 주신 프레임이 이 프랑스 국기 에디션이거든요.
아, 프랑스 국기 에디션.
네네네. 그래서 서로 이제 컬러가 맞아서 유니폼 디자인도 그렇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프랑스 컬러와 비슷한 이제 우리나라 국기도 이제 흰색, 파란색, 빨간색인데, 서울시청이 이제 흰색, 파란색, 빨간색을 하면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로 실업팀이라고 말씀드려도 감히
그렇죠. 네네네. 기본적으로 <laughs> 어쨌든 이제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을 이제 상징하는 팀이다 보니까요. 네, 그런 자부심이 있죠. <laughs>
그러면 개인적으로 좀 질문 하나만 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우리나라에서 이제 거의 넘버원 계열을 달리시는 지금 서울시청 그 사이클 팀인데, 혹시나 팀 중에 이제 라이벌 팀이 있다고 하면 누가 있을까요?
일단 LX 사이클링이 저희랑 이제 전국체전마다 이제 단체 출발해서 항상 1, 2위를 다투던 팀이기 때문에 되게 좀 라이벌 관계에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LX 사이클 팀이 아무래도 그 국토정보공사 그 토지국토
네네, 맞습니다.
한국국토정보공사입니다.
한국국토정보 편집.
네네. <laughs>
한국국토정보공사 팀들이 아무래도 라이벌 관계에 있군요.
네,
이번에 아디다스 고글을 이렇게 협찬을 받으셨는데 고글은 좀 마음에 드시나요?
일단 디자인도 그렇고 이제 이번에 실착용을 해봤는데 생각했던 거 훨씬 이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선수님께서는 이제 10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제 선수 생활을 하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선수 생활에서 이 전환점이 된 계기가 뚜르 드 프랑스 우승으로 봐도
뚜르 코리아. 네네.
다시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래도 선수 생활을 오래 하셨는데요. 이제 긴 선수 생활 동안 이제 전환점이 있다면 그게 바로 2017년 뚜르 드 코리아를 우승하신 게 전환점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뚜르 드 코리아를 입상하시고 나서 이제 전후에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고 응원을 해주시는 팬분들도 많이 생겼고, 또 무엇보다 좀 저에게 2017년은 되게 좀 특별했던 해예요. 제가 프로투어 팀과 이제 비록 정상적인 계약은 못했지만 컨택도 해봤고 테스트도 다녀왔고 그런 좀 소중한 기회를 얻게 해준 그런 시합이었던 것 같습니다.
선수님께서의 그런 최종 목표는 아무래도 뚜르 드 프랑스일까요?
일단은 제가 운동을 시작할 때도 그렇고 모든 사이클 선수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 뚜르 드 프랑스는 되게 꿈 같은 무대고 저도 언젠가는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 좀 그런 되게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그런 <laughs> 무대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많은 자전거를 사랑하시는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점이 있는데, 왜 뚜르 드 프랑스를 보면 아시아인계 선수들은 많은데 왜 우리나라 사람은 없냐, 한국인 선수는 왜 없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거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실력적으로는 장경구 선수라든가 아니면 LX 팀의 박상웅 선수라든가 최영민 선수 같은 되게 우리나라에도 되게 실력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일본 혹은 중국, 대만과 다른 이유는 저희가 자전거에 굴지 기업이 없다는 게 전 되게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굴지 기업이 없다.
네네. 왜냐하면은 다른 선수들과 비슷한 실력이지만 그 선수들은 이제 시마노, 메리다 이런 대형 스폰서를 안고 이제 팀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아직까지 국내에는 좀 그런 기업이 없다 보니까 좀 기회가 좀 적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력은 되는데 기회가 안 된다.
네네.
진짜 안타깝네요. 참 그렇겠네요. 아무래도 메리다나 시마노는 뭐 우리가 만든 곳이니까 뭐 선수 하나 꽂아 넣으라 이러면은 뭐 되는데 우리는 그 정도 안 돼. 그러면은 우리 잔차나라가 좀 열심히 좀 해서 <laughs> 만약에 뭐 정말 먼 이야기지만 저희 잔차나라가 잘 되게 된다면 저희 메인 선수님으로.
좋아요.
근데 유독 우리 사이클계만 프로 선수들보다는 일부 유명하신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 유명한 동호인 분들이 조금 더 프로 선수들보다 각광을 받는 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건 배과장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속으로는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이제 프로 실업팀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그에 못지않은 이제 인기를 누리셔야 하는데, 이런 동호인 분들과 그 프로팀의 그 이제 입지도 차이는 혹시 어떤 점에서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일단 우리나라 체육 시스템이 아무래도 전국체전에 되게 이제 초점을 맞춰진 시스템이다 보니까 아직까지요.
그러다 보니까 좀 SNS라던가 그런 이제 대외 관계에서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동호인들 분들이 보시기에는 우리나라가 이제 추구하는 이제 트랙 사이클링과는 좀 관심도가 되게 멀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조금씩 이제 해결을 해야 될 숙제이고, 이제 언젠가는 이제 동호인 선수 할 거 없이 이제 서로 이제 좀 화합이 되는 좀 그런 사이클링 세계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쵸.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아, 그럼 항상 이제 우리 서울시청 사이클팀은 동호인들과의 소통에 열려있는 거네요.
아, 네. 네네, 그쵸.
아, 기회가 된다면 이제 언제 한번 저희 잔차나라와 함께 동호인분들 모시고 라이딩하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 네네네. 네. 제가 한번 부산에 또 놀러 가겠습니다.
아, 부산 오시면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개인적으로 소주 보통 많은 사이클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욕심을 키워나가고 마스터즈 사이클 투어를 나가면서 본인의 기량의 한계치를 시험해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흔히들 알려져 있는 우리 FTP 파워라고 하죠.
네네네.
FTP가 4점에서 4.5가 가면 신의 영역대라고 하는데, 과연 우리 프로팀 그리고 이제 선수님께서는 파워가 최대치가 어느 정도로 나오시는지.
일단 제가 가장 그 로드 사이클링에 적합한 몸을 가졌을 때가 이제 2017년 뚜르드 코리아를 준비했을 텐데요. 그때 당시 이제 체중이 65kg에 1시간 파워가 제가 380을 냈었거든요.
65kg에
<laughs> 80이야, 네네네.
380. 그러면 보자, 주판 때리 보면은 파워가 5.6?
5.6 이렇게 나왔던 걸로. 네.
5.6입니까?
<laughs>
와, 5.6은 나와야 이제 뚜르드 코리아 우승을 한다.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좀 더 좀 트랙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편이어서 체중이 좀 많이 느는데 <laughs> 그런 상태입니다.
대박이네요. 좀 대단합니다.
네.
그럼 보통 프로팀을 이제 들어가려면 미니멈 파워는 이제 어느 정도 돼야 됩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그때 2017년에 뚜르 코리아 우승하고 나서 벨기에를 가서 이제 두 팀의 이제 테스트를 봤거든요. 프로 팀의 테스트를 봤는데 그때 당시에도 저를 이제 합격해준 팀의 기준이 딱 한 저 정도 스펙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딱 5.6 정도.
네, 그 정도는 나와야 이제 한 월드 투어에 한번 발을 한번 내디딜까.
아, 월드투어에서 한번 뭐 크랭크 좀 휘저어보고, 물통 좀 날라보고, 괜히 뭐 아무도 관심 안 준데 BA 쳐가지고 포지션도 찾고 좀 은퇴 한번 하고.
그렇죠. 물통 좀 한번 날라볼까. <laughs> 그렇죠.
아, 그렇군요. 하지만 안 가셨던 뭐 이유라도 있으실까요?
제가 아무래도 그 다음 연도에 이제 아시안 게임이 직접적으로 있어가지고 그 프로투어 팀에 계약을 하기에는 좀 시기적으로 좀 적합하지가 않았었어요.
아,
그래서 아마 올해 이제 아시안 게임이 끝나고 나면은 또 뭔가 새로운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나라가 먼저였네요.
아, 그렇죠.
아, 국위선양 하셨네요.
<laughs> 일단 어쨌든 저도 나라에서 키워준 사이클 선수이기 때문에.
아, 국가대표죠.
<laughs> 네.
국가대표팀에 소속되면 아무래도 훈련량도 더 많이 달라지나요?
그렇죠. 네네.
아무래도 각 팀에 대해 이제 가장 잘 타는 선수를 모아서 팀을 꾸린 거기 때문에 훈련의 강도, 난이도, 뭐 시간 이 모든 게 일반 실업팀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아, 그렇군요. 이제 선수님께서 개인적으로 훈련을 하시는 시간, 그리고 우리 서울시청 사이클팀 선수분들도 개인적으로 훈련하는 시간도 많으실 텐데요. 저희 잔차나라에서 어떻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이제 잔차나라에서 자사로 운영하는 OLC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네네네.
선수님들만 괜찮으시면 저희가 좀 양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소모품이니까 저희는 뭐 딴 거 없습니다.
네네. 네네.
막 쉽게 쉽게 쓰고 빨리빨리 버리고 빨리 쓰고 빨리 버리고 양말 같은 거 쉽게 늘어나지 않습니까? <laughs> 양말은 저희가 죽을 때까지 서포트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가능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올라가기 전에 꼭 끝으로 요거 한번 다음에 언제든지 오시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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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에 온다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뭐 미리 막 판 깔아가지고 또 원하시는 걸로 제가 세팅 한 발이 다 해놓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서울시청 사이클팀을 위하여 맞절!